뉴하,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그리고 뉴니들. 예, 오늘은 공지 방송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내일부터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이제 구미로 일을 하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사를 하는 동안 아마 방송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사과 방송이 올라왔어요. 어저께 제가 방송을 올렸죠? 그 옐린수 감자튀김인가? 그분한테 저격 영상이 올라와가지고 제가 그거를 그냥 냅두면 오해도 생기고 그러면 팬들도 실망을 많이 할까봐 내가 그거에 대해서 반박을 하려고 해명 영상을 올렸어요. 근데 해명 영상을 올리니까 그분이 저격 영상이랑 그런 걸 다 내리고 이제 사과 영상을 따로 올리셨어요. 맨 처음에 저격 영상이 올라왔을 때 제가 이제 그분한테 댓글로 먼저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그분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우리 시청자들이 그분한테 한 얘기를 꼭 내가 한 것처럼 해가지고 저격 영상을 올리셨더라고요. 근데 첫 번째 이유부터 얘기를 할게요. 제가 만약에 그분한테 내가 구독을 해줄 테니 너도 나한테 구독을 해라. 그래가지고 제가 구독을 한 거면 구독을 푼 제가 잘못이 맞아요. 네. 처음부터 내가 그분한테 아, 님아 제가 구독해줄 테니까 님도 구독해줄래요? 이래놓고 내가 구독을 취소한 거면 제가 틀린 게 맞아요. 제가 잘못한 게 맞아요. 근데 분명히 저는 그냥 방송을 하고 있었고 그분이 카트 영상을 좋아해서 그분이 먼저 구독을 했어요. 그래놓고 이제 그분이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아, 뉴체님 저도 이제 조만간 방송을 할 건데 구독해주시면 안 돼요? 이래가지고 아, 구독해드리고 홍보도 할 수 있으면 홍보해드릴게요. 이래서 제가 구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영상이 올라왔어요. 영상이 올라왔는데 저는 이제 방송을 한다고 해서, 그리고 저는 카트를 하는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카트 방송인 줄 알았는데 액체 괴물 영상이 올라와서 저는 솔직히 카트 방송하다가 갑자기 아, 저희 구독자님이 유튜브를 하는데 액체 괴물을 한다네요. <laughs> 갑자기 액체 괴물 이렇게 유튜브 홍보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카트 유튜버로서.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내 카테고리와 내가 가는 그 유튜브 그 방향성에 대해서 좀 안 맞겠다 해가지고 제가 구독을 취소했어요. 예. 근데 그분이 제가 구독 취소한 거에 대해 가지고 뭐라고 그랬냐면, 아, 너가 구독을 취소했으니 나도 구독을 취소해야겠다. 이 말은 뭐냐면, 다르게 뜻을 풀이하자면 너도 구독 취소 당하기 싫으면 다시 나한테 구독을 해라. 이렇게밖에 안 들리거든요. 근데 나는 분명히 내가 카트 방송을 하고 있었고 그분이 카트 방송을 좋아해서 미리 나한테 구독을 얘기해놓고 그 다음에 홍보하겠다고 나한테 구독을 눌러달라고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그분한테 구독해줄 테니 구독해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분이 먼저 나한테 구독을 해놓고 한참 후에 님아 근데 저도 방송할 것 같으니 구독해. 그러니까 이게 좀 상황이 틀려요. 그쵸? 예. 그러니까 나는 어이없죠. 그렇게 저격 영상이 올라오고 구독에 대해서 약간 협박식으로 얘기하는 게. 이분이 처음부터 저격 영상을 올렸다가 바로 삭제하고 사과를 했으면 저도 되게 좋게 받아들였을 건데, 이분이 저격 영상을 올라왔다가 제가 댓글로 저는 녹화본까지 있으니까 다 방방 영상 올릴게요. 제가 해명할게요. 이렇게 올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해가지고 제가 댓글을 올렸더니 영상을 삭제했어요. 그리고 댓글을 막 남겨요. 저 망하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나 망하게 할 생각 없다. 님이 먼저 저격 영상을 올렸으니까 나는 그거에 대한 해명 영상을 올라오겠다. 그 다음에 댓글이 사라졌어요. 그 다음에도 원래 영상이 하나 남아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그 영상도 삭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한테 댓글이 왔어. 댓글이 왔는데 뭐라고 왔냐면 님 때문에 계정 삭제 당했어요. 이런 식으로 댓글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계정 삭제가 된 게 아니라 님이 그냥 싫어요가 많아져가지고 계정 삭제를 한 게 아니냐. 그러니까 당한 게 아니라 님이 그냥 계정 삭제를 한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보니까 계정 삭제를 하신 게 아니라 그냥 동영상만 지운 거더라고요. 아, 그리고 그 사람이 싫어요를 눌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영상이랑 댓글 그런 거는 다 찔려가지고 그거는 영상들은 다 지우고 그렇게 해놓고 싫어요 누를 배짱은 있냐고, 싫어요 누를 시간에 싫어요를 누를 그 연기로 반박하는 게 어떠냐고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냐면 말로는 그렇게 해놓고 싫어요는 눌러놨더라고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또 자기가 싫어요 한 거가 들키니까 싫어요 또 삭제하고 그제서야 이제 죄송하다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꾸 나한테 들키니까 찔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나한테 아 내가 이제 이러면 안 됐구나 생각을 해서 나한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좀 실망스러운 부분은 뭐냐면 이 사람이 아 내가 진짜 사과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사과를 하는 건지, 아니면 나한테 들키고 자꾸 싫어요 포탄 테러 맞고 이러니까 이익 그게 불이익을 자꾸 당하니까 사과를 하는 건지 그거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진짜 사과할 마음이 있어서 사과를 하는 건지, 아니면 자꾸 이 상태로 가면은 자기가 질 거 뻔하니까 논리적으로는 그래서 사과를 하는 건지 그게 좀 의문점이긴 해요. 아무튼 뭐 일단 이 일은 이걸로 끝낼게요. 아까 질문이 있었거든요. 이사 언제 끝날 것 같아요 이랬는데, 일단은 와이프랑 이제 장모님이 오셔가지고 주말에 방을 구하기로 했거든요. 그러면은 아마 이사가 방송은 아무래도 한 월요일이나 화요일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제가 좀 미안해요, 늉이들한테. 왜냐면 정모 때문에도 방송을 많이 쉬었고 그랬는데 이제 오자마자 한 2, 3일 했나? 2, 3일 하고 다시 또 이사할 일이 생겨가지고 이사 때문에 방송을 못 키는 거에 대해서 좀 미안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그 뭐지? 그 제가 이사할 때 아 여기 뭐 브이로그 식으로 해가지고 제 얼굴은 안 보이게 브이로그 식으로 해가지고 그거를 영상으로 제가 나중에 올릴까 해요. 네. 저는 그래서 아마 이번 주 주말까지는 방송을 못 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과 영상이에요. 늉이들 제가 자꾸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 원래는 하루에 하나씩 계속 꾸준하게 올리는 게 제 목표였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해왔고, 그래서 하루에 하나 못 올린 날은 그 다음날에 두 개씩 올리고 막 그랬었는데 그것 때문에 좀 미안해요. 그것 때문에 좀 미안하고, 그리고 제가 일을 하게 되면은 방송 시간이 아마 이제 고정적으로 될 거예요. 아마 제 방송 시간은 이제 나중에 해봐야, 제가 일을 하면서 한번 해봐야 알겠지만 아마 7시부터 9시 내지네 아니면은 8시부터 10시까지 방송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7시부터 9시까지 방송하고 9시부터 11시까지 편집하고 12시에 이렇게 자는 쪽으로, 아니면은 8시부터 10시까지 방송, 그리고 10시부터 12시까지 편집, 그 다음에 12시에 자는 식으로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는 운영진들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늉이들이 기발한 생각이나 기발한 컨텐츠 같은 거, 시청자 참여 컨텐츠 같은 거 딱 생각해 놓으면은 운영진들이 저한테 전달하는 방식으로 해서 저는 그거 읽고 괜찮다 싶으면 그 컨텐츠 진행하는 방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방송 이렇게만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이제 지금 짐을 싸야 되거든요. 네, 빨리 편집을 하고 끝내고 이제 짐을 싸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새벽 5시에 당장 올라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정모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셨는데 또 기다리게 해줘서 그건 정말 미안하고, 오늘 방송은 이렇게 끝나겠습니다. 그래도 다음에 돌아올 때 또 재밌는 방송 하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유바.
유바.
<laughs> 유바.
유바.
<laughs> 다음에 봬요.
다음에 봬요.